새미의 배신 2.
잘 왔다, 새미. 잘 왔다, 새미. 그만해! <clears throat> 잘 왔다, 새미야. 아, 드디어 내게로 왔구나. 널 괴롭히던 인간들을 나와 함께 무찌르자.
네, 알겠습니다, 파스칼.
미니특공대 새미가 내 부하가 되다니 오늘은 기분이 좋구나. <laughs>
정말 믿어지지 않는 일이 일어났다. 우리의 새미가 세뇌를 당해 파스칼 측으로 합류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죠?
말도 안 돼. 새미가 그럴 리가 없어요.
맥스 말이 맞아요. 새미는 세뇌를 당할 친구가 아니에요. 우리 중에 정신력이 가장 강한 대원이라고요.
파스칼의 창에는 어둠의 에너지가 깃들어 있다. 게다가 운석 에너지가 더해지면서 그 힘이 더욱 강해졌지. 그 어둠의 에너지가 새미의 불행했던 과거로부터 악의 파장을 증폭시켜 새미를 어둠의 에너지에 물들게 한 것이다.
새미의 불행한 과거라뇨?
새미는 어린 시절 인간의 새총에 맞아 날개를 다쳤다. 결국 그 때문에 날 수 없는 몸이 되고 말았지.
우린 그런 것도 모르고. <laughs> 불쌍한 새미.
새미한테 그런 짓을.
방금 파스칼이 보낸 영상이 도착했다.
안녕하신가, 미니특공대 여러분. 오늘은 나의 새로운 부하를 소개해주도록 하지. 자, 나와라.
새미!
너희도 새미처럼 내 부하가 되고 싶다면 언제든 환영한다. 만일 새미를 만나고 싶다면 폐쇄된 공장으로 오도록 해라. 만나는 것 정도는 허락해주지. <laughs>
사령관님, 당장이라도 새미를 데려오겠습니다. 우리가 새미를 도울 수 있을 거예요.
아니, 누구의 도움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새미 자신의 의지다. 스스로의 의지로 극복하지 못한다면 어둠의 에너지에 완전히 지배되어 영원히 원래대로 돌아올 수 없다.
새미는 반드시 극복해낼 겁니다. 전 새미를 믿어요.
당연하지! 나도 믿어!
나도 새미를 믿어.
동료를 향한 그 믿음이 힘이 될 것이다. 파스칼에게서 우리의 동료 새미를 무사히 구해오도록!
네, 알겠습니다.
생각보다 빨리 왔구나, 미니특공대.
비겁하다, 파스칼! 새미를 어떻게 한 거야?
새미, 정신 차려!
새미, 돌아와!
여기에 너희가 아는 새미는 없어. 오직 나의 충성스런 부하 새미가 있을 뿐이지.
너 새미에게 무슨 짓을 한 거야?
너희들도 새미처럼 나의 충실한 부하가 되겠느냐?
너 같은 악당한테 굴복할 것 같으냐?
그렇게 생각한다면 너희도 새미처럼 만들어주지. 당장 공격해라!
빛의 권총 소환! 폭풍의 기관총 변신! 바람의 검 변신!
불꽃의 칼 변신!
새미, 녀석들을 해치워라!
네, 파스칼님. 히야! 티야! 티야!
어서 잡아라!
티야!
안 돼! 새미 멈춰!
새미, 그러면 안 돼!
예전 동료에게 공격당하는 기분이 어떠냐? <laughs> 어리석은 것들! 좀 더 뜨거운 맛을 봐야겠군. 자, 새미, 이제 마무리해라.
네, 파스칼님. 안 돼! 차라리 나를 쏴! 응? 난 널 믿어. 넌 절대 우릴 쏠 수 없을 거야! 난 더 이상 너희들의 동료가 아니다. 돌아와, 새미!
새미가 왜 이러지? 요즘 들어 좀 이상하긴 했는데.
봐라, 넌 인간들 때문에 더 이상 날지도 못하게 된 것 아니냐? 내 말을 거역할 셈이냐?
이제 끝내주마.
새미, 우린 친구잖아.
난 널 믿어. 우리한테 돌아와.
우린 언제나 함께였잖아. 넌 우리 친구야.
새미! 인간을 도와주는 저 녀석들도 모두 너의 적이다. 어서 공격해!
이것이 바로 양치지!
새미가 너무 불쌍해.
우리가 힘이 돼줄게.
내가 힘이 되어줄 테니까 빨리 회복하길 빌게, 새미.
뭐 하는 거냐, 새미?
미안했다. 그리고 고맙다, 친구들. 아, 이제야 우리의 새미로 돌아왔군.
이렇게 돌아올 줄 알았다고.
그렇게 나온다면 더욱 강력한 것을 보여주마. 나와라, 기계몬!
기계몬이 나타났다. 우리도 특공카 출동이다. 특공카 출동! 출동! 운석 에너지로 강화된 기계몬이야. 모두 조심해.
저런 녀석쯤은 내가 혼내주겠어.
피해 맥스!
볼트, 맥스!
볼트! 맥스! 단 한 번의 공격으로 특공 로봇이 움직이지 않다니.
나도 마찬가지야.
예! 맥스와 난 싸울 수가 없어. 새미, 루시, 먼저 공격해.
저 강력한 레이저를 어떻게 막지?
루시, 2단 합체로 공격하자.
어? 합체 에너지가 부족해.
맥스, 볼트, 너희들의 에너지를 우리에게 모두 전송해줘. 알았어. 에너지 전송!
에너지 전송 완료! 우리는 정의를 위해 싸운다!
우리는 정의를 위해 싸운다.
특공로봇 합체! 성공이야!
성공이야. 이제부터 반격이다.
이제부터 반격이다!
초강력 특공링 발사!
이제 남은 에너지를 모두 끌어모아 공격한다! 루시, 준비됐지?
물론이야. 여왕의 빛 발사!
해냈다! 됐어! 수지, 날 밤새 간호해줬다고 고맙다.
건강해져서 다행이야.
잠깐만!
얼마나 걱정했다고.
왜 이래? 저리 가! 부엉이 살려!